る時もある。いつも笑顔でいてくれる。ハッピーなメロディーで溢れる世界に I want to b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레전드 키왕짱 설레는 썰 풀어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댓글 예쁘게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댓글 덕분에 되게 즐겁게 유튜브 촬영하고 올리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댓글 읽는 것들이 너무너무 따뜻해지고 감사드립니다. 시작하면서 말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실용음악과를 다녔었는데요. 그때 약간 막 엄청 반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하는 편이었고 조금 심적으로 괴롭히는 그 여자애가 있었는데 별로 안 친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사이가 조금 안 좋아서 제가 그렇게 느꼈었던 것 같은데 걔 때문에 막 학교도 가기 싫어서 막 늦게 가고 조퇴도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학교를 유일하게 가고 싶었던 이유가 학교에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제가 고등학교 때 교실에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딱 마주쳤는데 너무너무 그 BTS 지민 닮은 남자애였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그냥 닮았다 이러고 말았었는데 엄청 엄청 유머 감각이 좋고 되게 조용한데 한마디를 던지면은 엄청 재밌는 친구 아세요? 그냥 그런 친구였어요. 말이 막 그렇게 많지도 않고 까불락까불락 거리지도 않는데 되게 센스가 좋아서 말 한마디 했는데 막 저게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너무 웃겨서 처음에 호감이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호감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딱 운명처럼 그 남자애랑 짝꿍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막 종이뽑기 막 해가지고 그 짝 정하는 거 뭔지 아세요? 그거를 했는데 칠판에 막 이렇게 번호 같은 거 이렇게 적어가지고 막 이렇게 책상 옮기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누구랑 됐을까 이렇게 했는데 딱 그 남자애가 제 옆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때 너무 신났어요. 막 지민 닮은 그 친구랑 짝꿍이 돼가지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신나고 너무 기쁘고 약간 막 걔랑 짝꿍 해가지고 이제 막 뭐하고 놀지 이렇게 막 망상 혼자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영화처럼 제 짝꿍의 뒷자리가 그 약간 저랑 사이 안 좋아서 저를 약간 심적으로 좀 힘들게 한 그 여자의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있고 그 짝꿍이 여기 있으면은 그 여자애는 짝꿍 뒷자리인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또 영화같이 그렇게 자리가 운명처럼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반에서 여자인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막 그 친구는 연습생이고 이래가지고 학교도 잘 안 나오고 조금 막 바쁘고 그런 친구였거든요. 뭔지 아세요? 막 연습생이어서 막 레슨 가고 막 약간 이러던 친구여가지고 혼자 다니는 날이 많아서 친구가 없다 보니까 막 밥도 맨날 거르고 쉬는 시간에도 거의 막 그냥 자리에만 앉아있고 약간 그랬었어요, 제가. 근데 어느 날부터 그 남자애가 쉬는 시간마다 자꾸 어디도 안 가고 저랑만 노는 거예요. 막 다른 남자애들이 야, 뭐 어디 가자, 뭐 하자 이렇게 하면은 아, 야, 아니야, 그냥 나 여기 있을게 이렇게 하고 저랑 막 쉬는 시간마다 오목하고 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나랑 오목하는 게 재밌어서 안 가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매일 그러니까 아, 그냥 나 놀아주려고 그러는 거구나 이제 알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막 오목하다가 지면은 딱밥 먹고 수업 시간에도 이렇게 빈 공책에다가 아, 배고프다 뭐 먹지? 약간 이렇게 하면은 걔가 막 이렇게 막 답해주고 그래서 걔랑 서로 막 이렇게 종이 한 장에 이렇게 종이 이렇게 빼곡하게 막 말 적어가서 내리고 약간 그렇게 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집에 밤에 가면은 막 갠톡으로 막 장난치고 놀고 막 단톡방에서 애들이 막 뭐 말하면은 저한테만 답해주고 답장해주고 뭔가 되게 막 뭔가 츤데레처럼 잘해줬었어요, 그 친구가. 그래서 막 갠톡 할 때 막 마리오 성대모사 따라하고 저는 약간 그렇게 놀았었거든요. 그러다가 막 잠들고 그랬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오목하면서 놀다가 이렇게 그 친구랑 저랑 완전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숨결이 완전 저한테 이렇게 닿는 거예요, 볼에. 이렇게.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설레고 막 너무 막 이래가지고 저도 어린 마음에 아, 진짜 지금 당장 사랑해라고 말하고 싶어 약간 이런 감정이 들 정도로 이 남자애가 저를 너무 잘해주고 너무너무 젠틀하고 약간 이랬어가지고 막 고백 공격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또 어느 날은 이렇게 수업하다가 이렇게 어깨가 닿고 근데 그거 뭔지 아세요? 이렇게 손등 이렇게 싹 닿았을 때 서로 아! 이렇게 하면서 막 쳐다보는데 막 그 약간 심쿵하는 거 뭔지 막 상상이 가시나요? 진짜 저는 학교 그 친구랑 놀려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저랑 짝꿍이랑 너무 친하게 지내고 약간 저한테 잘해주는 게 막 누가 봐도 보이고 약간 그랬나 봐요. 그래서 저랑 사이 안 좋다고 한 그 친구 있잖아요. 그 여자 있잖아요. 그 여자애가 어느 날부터 제 짝꿍한테 계속 뒤에서 막 이렇게 어깨치면서 말 걸고 막 계속 아무 쓰잘데기 없는 막 장난치고 계속 저랑 막 놀고 있으면은 야 이렇게 하면서 막 계속 건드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막 그리고 어디 갈 때 제 짝꿍 손목 잡아가지고 일부러 막 데려가고. 그래서 저는 이제 짝꿍을 좋아하기도 하고 유일한 내 친구인데 자꾸 걔를 데려가고 이러니까 또 혼자 남겨지고 이러니까 더 막 그 여자에 대한 반발심도 많이 일어나고 막 더 그 여자애가 싫은 거예요. 근데 그 남자애가 너무 고맙게도 그 여자애가 막 이렇게 아 어디 같이 가자 이러면서 막 끌고 가고 이럴 때 아 싫어 너 혼자 가 약간 이렇게 하면서 저랑 놀고 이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는 뭔가 내가 이긴 기분 들고. 그래서 그 여자애가 뭔가 그 남자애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졌거든요. 저는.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거가 보이니까 자기도 얘가 좋아졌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를 굉장히 심적으로 스트레스 받게 한 그 여자애도 그 저의 짱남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맨날 말 걸고 계속 장난치고. 그래서 저는 더 질투가 나고 막 더 막 약간 그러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랑 화장하는 거랑 약간 속도가 안 맞아가지고 후다닥 마스카라까지 해주고 왔습니다. 근데 그 여자애가 진짜 뭔가 기가 엄청 세고 약간 목소리도 엄청 걸걸하고 약간 그래가지고 저랑 좀 상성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coughs> 상성 그런 게 조금 안 맞는 친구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 여자애도 웃긴 게 제 짝남이 계속 안 놀아주고 막 저랑 계속 놀고 그랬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애는 반에서 제 짝남이랑 친한 또 남자애가 있거든요. 걔랑 결국에 사귀었어요. 진짜 어이없어. 그러면서 나 괜히 괴롭히고 싶어서 그랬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전 지금 모카 메이크업 따라하고 있어요. 아일릿. 모르신다는 게 이제 아일릿 모카를 모른다고 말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모카인지 모르겠다. 그럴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이제 학교에 친구도 없고 그래서 학교 생활이 참 힘들고 그러던 와중에 저희 짱남 때문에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걔한테 조금 고마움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의 두근두근 설렌 짝사랑 썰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거든요. 반전이 뭐냐면 그 남자애가 저랑 사귀지 않았습니다. <laughs> 사귀지 않았고, 참 이게 웃긴 게 저랑 사귀지 않았고 우리 반의 그 여자애, 제가 그 조금 불편해하던 여자애랑 친한 여자애랑 사귄 건 아니고 둘이 영화를 보러 갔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그래서 전 또 찐따고 이래가지고 그 뒤로 완전 또 마음을 다 완전 접고, 그러고 그냥 그렇게 좀 친한 상태로 그렇게 졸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뭐가 없었어요. 그냥 저 혼자 좋아하다가 말았어요. 아주 슬픕니다. 저도 그 남자애랑 사귀고 싶었었어요, 그때는. 왜냐면 막 너무 고마우니까. 뭔가 약간 아닌데? <clears throat> 전혀 아닌데? 뭔가 약간 모카 같지 않나요? 라고 하려 했는데 전혀 아니고요. 이 누가 또 고맙게 모카 메이크업 한번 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용기를 내서 해봤지 않습니까? 모카가 이렇게 입술선 엄청 둥글고 높게 제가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이렇게 볼살이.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옷이 있거든요. 옷도 입고 립도 조금 보완해서 와볼게요. 짠! 이렇게 뭔가 아일릿 분위기 같은 걸로 입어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립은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저의 재밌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것들 이제 글 예쁘게 적어가지고 제가 열심히 잘 말하는 연습을 해서 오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피드백대로 오늘은 점막을 안 그려봤어요. 저번에 점막을 안 그린 게 훨씬 더 예쁘다는 댓글이 진짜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제가 화장을 좀 못한다 했잖아요. 제가 화장을 맨날 거기서 거기로 하거든요. 잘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조언해주시고 싶거나 첨언해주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많이 많이 첨언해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재밌는 썰이나 설렜던 일화 있으면은 같이 댓글에서 얘기해보면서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봐주신 분들은 구독 한번 해주세요.
時もある。いつも笑顔でいてくれる。ハッピーなメロディーで溢れる世界に I want to be やった。